안녕하십시오, 보드입니다. 오늘은 이런 그림을 하나 그려볼 건데요. 연필, 이거 사비연필과 지우개. 나루토 아시죠? 나루토를 어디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떨리는데. 밤에 찍는 거. 나 떨린다. 제가 그림에 좀 소질이 없어져. 그럼 갑자기 그림에 좀 관심이 많아지더라고. 그림을 완성해도 못 그려셔도 이해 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서부터 시작하고 있고, 잘 나오나? 이건 개인적입니다. 엄마! 아니, 엄마 분명히 얘기를 거야. 봐봐. 아까 말했나? 영상 찍고 있으니까 조금만 조용히. 뜬뜬. 그림에 좀 관심이 많아지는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 보이나? 보이지? 전 보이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안 보이시면 와우, 이렇게 돼 있는데? 진짜 이렇게 돼 있는데? 진짜 이렇게 돼 있는데? 뜬뜬뜬. 엄마! 엄마! 힘들다. 엄마! 삼촌이 언제 간다고 했어?
네.
몇 시에 온대? 7시?
이건 뭐야? Can I?
Can I go home? 아, 이거 텔레파시 게임. 영어 시간에 했는 거. 근데 11점. 엄마 그 영어 시간에 자리를 바꿨는데 또 영어 시간 전에 있잖아. 저 짝꿍이랑 또 됐어. 방금 영어 얘기를 했는데 짝꿍 바꾼 얘기를 했거든요. 영어 시간에 짝꿍을 바꿨습니다. 저희가 다니는 초등학교 안 말하겠습니다. 어느 지역인지도 안 말하겠습니다. Can I go home? 아시죠? 집에 가도 돼요? 지금 영어가 조금
어울릴 만한 간단한 쿠키도 배워봅니다.
뜬뜬뜬 뜬뜬뜬 뜬뜬뜬.
욕지도 특산물 고구마를 듬뿍 넣은 쿠키인데요. 지역의 특색도 살리고 만드는 방법도 간단해 할머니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답니다.
머리 하나 하기 완전 어렵네.
투박한 모양이 더 정겨운 고구마 쿠키, 그 맛은 어떨까요?
어우, 드디어 머리 다 했다. 그리고 좀 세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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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세팅. 밑에 학습지 좀 뺄게요. 아, 진짜 밑에 이거. 쭈악.
카페 영업이 끝난 뒤 직접 원두까지 갈아주는 손님도
이건 저의 과자통과 동전통을 합쳐서 만든 통입니다.
연기가 좀 심한 거 아닌가요?
지금 이 머리랑 좀 비슷하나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마저 하도록. 뜬뜬뜬 뜬뜬. 좀 각도를 맞췄어.
이런 해문과 어르신들에게 특색을 알려주기 위해 솜씨를 발휘해봅니다.
좀 각도를 맞췄어.
아이고, 그러다가 커피잔 부러지겠어요. 지켜보는 제가 더 떨리네요.
남자라고 무시하지 마십시오. 남자들도 어떤 능력이 있을지 모릅니다.
저녁 늦게까지 할머니들의 연습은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남자들 놀리지 마시에요. 저도 학교 갔다서 오늘 친구들 만나는 건데 재밌죠.
다음날 이른 아침부터 카페가 분주합니다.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올 주말을 노려 신메뉴도 선보이기도 하고요.
송송송송송송송송송송.
붕어빵도 썰어다니고 쿠키도 가득 구워내는데요. 왜 이렇게 많이 만드시나 했더니
죄송합니다. 이렇게 다 같이
직접 한국까지 나가서 시식을 통한 카페 홍보라도 그랬답니다.
이거는 좀 뼈적 치면 이거
무료 시식에 효과가 있었던 걸까요? 하나 둘 몰려드는 사람들. 취향의 폭을 넓히 젊은 손님들도 많이 찾아왔는데요.
섬세. 참도 섬세.
커피와 함께 쿠키 판매량도 쑥쑥 올라갑니다.
머리하고 2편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신메뉴 첫 주문, 달고나 실력을 뽐내봅니다.
카시시, 카시시야 이거 카시시.
칭찬 한마디에 자신감이 붙습니다.
우리 캐릭터 이름은 카시시.
과연 맛도 칭찬받을 수 있을까요?
딴딴딴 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
욕지도 카페 메뉴 개발 대성공입니다.
이런.
돈 넓으면은 또 다른 회원이 들어와서 젊은 회원이 들어와서 지속적으로 가르쳐줘야죠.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커피밖에 없었어요. 근데 어머님들한테는 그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역시 여자들한테 못 따라가죠.
그러니까 재능 나눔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전에 미술학원 다녀서.
주고받는 사람 모두가 행복해지는 재능 나눔. 이번 재능 나눔을 계기로 앞으로도 욕지도 카페가 번창하길 바랄게요.
엄마 형아 데리러 가? 45분 되고.
네, 많은 분들이 커피 하루에 한두 잔씩은 드시죠. 카페 가면은 보통 20대, 30대 바리스타 분들이 만들어주신 커피를 많이 먹는데 평균 나이 65세 할머니들이 만들어주신 커피는 과연 어떤 맛일까 궁금하고 조만간 욕지도를 방문해 보니까 이번에 새로 추가되면서 현장에서 몇
머리 다 했죠? 머리 다 한 것 같네요. 이렇게 나뭇잎 같은 것도 마저 색칠해주고 45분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2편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하셔서 맛을 한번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내가 가진 재능이 화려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거창하지 않아도 좋고요. 누군가와 함께 나누고 싶다는 분들이 있으면요. 스마일 재능연구 홈페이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완성 작품을 빨리 보고 싶네요.
네, 이 향기로운 커피를 마셨으니까 이제는 그와 딱 어울리는
엄마! 잠시만요. 엄마한테 보여주고 올게요.
집에서도 근사하게 영양 만점 수제 디저트 만나보시죠.
엄마! 엄마 이거 종이가 이렇게.
화려한 모습과 달콤함으로 우리의 눈과 입을 유혹하는 디저트. 현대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디저트의 달콤한
짠짠짠! 자, 이제 머리 다 그렸으니 2편에서 그리도록 마저 얼굴과 몸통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편에서 만납시다. 안녕히 계세요.
맛이 사르르 녹는 맛에 또 한 번.